안녕하세요. 코인투코인 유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코인 공식 도우미 어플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 최근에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고 앞으로 급등 직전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에게 가져왔고요. 여러분들 리플 빠르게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무료 카톡방에서 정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하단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이제 리플 최근에 지갑 주소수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생성된 계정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뜻은 이제 리플을 고래들과 세력들이 계속 매집을 하고 있고, 이제 SEC 소송 관해서 리플이 승소할 거라는 기대감에 의해서 많은 분들이 리플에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 계속 이제 거래가 활발하게 움직여주고 있어요. 이제 국내 거래소 그리고 해외 거래소 간에 송금용으로 이제 리플을 많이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거래가 되고 있고 블럭이 멈추지 않고 transaction 속도가 정말 빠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리플이 SEC 판결이 임박이 됐다라는 내용인데, 결국에는 이게 몇 년 동안 지속되었던 내용입니다. 리플에 있어서는 정말 악재인데 이 코인 자체랑 재단 안에서는 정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리플 앞으로 이제 이런 악재를 디딛고 더욱더 크게 성장하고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주고 있고요. 리플 혹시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물탈 타점을 잡아야 합니다. 지금 암호화폐가 악재가 어느 정도 거쳐지고 이제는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 전에 리플 타점을 잡아주셔야 하고요. 그 자세한 타점은 개개인분마다 이제 평단가가 다르기 때문에 비중이랑 제가 자세하게 대응해 드릴 테니까 꼭 무료 카톡방 오셔서 무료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재판 담당 애널리사 토레스 판사가 판결문 하나하나 분석하는데 시간을 쏟고 있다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 판결문을 보면은 약 평균적으로 52일 정도 걸렸다고 하는데 바로 4월 27일 내일이 52일째 되는 날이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 달 안으로 이제 SEC와 리플의 소송이 끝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리플의 가격에 엄청난 상승이 나올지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지만 지금까지 전해드린 내용으로는 리플이 SEC에 대해서 승소를 하고 엄청난 상승할 거라는 기대감, 그래서 대형 기관들과 여러 고래들이 리플을 지금씩 조금씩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매집을 진행 이후에 수익을 보셔야 하는데, 상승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그때 매집하고 매수하기 시작하면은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빠르게 무료카톡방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 그리고 무료 분석, 무료 픽, 시황, 무료 방송까지 다 진행 중이니까 여러분들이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고래가 빠르게 리플을 매집하고 있고 지금 100만 그리고 1000만까지 리플을 보유한 고래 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 앞으로 더욱더 빠르게 리플 매집하는 속도가 날 거라고 전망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리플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할 때 들어가는 것이 아닌 지금처럼 고래가 매집할 때, 고래가 매집한 이후 어느 정도 물량을 쟁겨놓은 이후에는 반드시 폭등이 나오고요. 여러분들은 그 폭등에 대한 수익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리플 변동성이 크게 나오다가 지금은 변동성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고 있어요. 이제 가바닥 선상이 약 420원 부근에서 계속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모습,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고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요때 우리 같이 수익을 크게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 또다시 조정이 나오기보단 여기 안에서 어느 정도 조정 이후에 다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요. 리플 거래량 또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빠르게 무료 카톡방 오셔서 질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리플의 이제 하락 추세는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리플의 좋은 호재 얘기 그리고 폭등 시그널이 나올 테니까 여러분들은 빠르게 오셔서 타점 잡아가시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마지막 물타기 타점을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리플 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까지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마음껏 오셔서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좋아요랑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인투코인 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